자, 반갑습니다. 쎈님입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하셨고, 사실 이제 최근에 그 지수의 어떤 자리를 보면 굉장히 박스권을 어떤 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21선을 이탈을 해서 하락을 할지 그리고 뭐 상승을 할지는 어떤 누구도 알 수 없다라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요. 뭐 강하게 하락할 어떤 그런 악재의 모멘텀도 없고 또 강하게 상승할 뭐 어떤 재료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뭐 조정을 받고 있으면서 1차트 5일선은 이탈하지 않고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이 자리에서 전고점까지는 또 한번 가줬으면 하는 바람인데, 사실 이제 또 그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닥에서 매도세가 나오면서 살짝 조정을 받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추천드렸던 뭐 행복나눔 가족방의 종목들도 그렇고 또 일반 방에도 그렇고 오늘 수익 매도 하신 종목들이 많습니다. 예, LS 네트워크스, 뭐 KBI 메탈, 뭐 이런 것들, 리더스 기술투자, 뭐 코콤, 이런 것들, 일진파워, 뭐 휘닉스 소재, 뭐 한국선재, 뭐 이런 거 윈하이텍도 많이 상승을 했죠. 예, 윈하이텍도 많이 상승을 했고 상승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자, 윤석열 씨 관련주죠. 예, 그래서 뭐 엑스파일 포함해서 또 장모의 어떤 주가 조작 이런 게 뭐 기다 아니다 라는 어떤 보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사실 이제 뭐 반대 세력이 어떤 그런 파일들을 공개하고 그 약점을 잡으려고 하는 건데, 사실 이런 게 나오지 않으면 좋은데 또 나왔기 때문에 또 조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또 그 윤석열 씨의 장모 되시는 분께서 또 재판이 또 7월 2일 날로 정해져 있나요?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징역 3년 정도를 구형을 받은 걸로 알고 있고, 사실 이제 그 뭐 대권을 잡아야 되는 어떤 그런 위치에서 굉장히 좋지 않은 어떤 그런 재료들로 연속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대선 관련주들은 제가 뭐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뭐 당선 여부하고는 상관없습니다. 예, 당선 여부하고 상관없고 출마를 하느냐 뭐 하지 않느냐 그 부분에서 뭐 급등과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뭐 지속적으로 보유하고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만은, 뭐 사실 이제 뭐 상승할 때는 조금 팔아주고, 또 조정을 줄 때는 또 분할로 매수하고, 또 상승할 땐 팔아주고, 요렇게 좀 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위험은 좀 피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어떤 스토리를 보면 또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또 창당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데, 그 끝까지 가겠나 모르겠습니다. 예, 중간에 또 드랍이 된다면 또 대권에 도전이 안 되는 어떤 그런 상황도 나올 수가 있고, 또 최재형 감사원장 같은 경우에도 뭐 부친이 계속 좀 걱정을 하고 있고 말리는 어떤 상황, 굉장히 고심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. 대표적인 선도주자가 없습니다. 정세균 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어떤 포기를 하려는 어떤 그런 분위기, 그렇죠. 예, 그래서 그러면 선수들이 나와야 되는데 뭐 그렇게 안 되면 어떤 선수들이 또 대선에 출마를 할지 그것도 한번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대선 주자들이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 좀 뭐 좀 궁금하시다면은 뭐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 가지고 방으로 좀 입장하셔서 그렇게 전략을 좀 같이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, 그렇게 하면 좀 뭐 또 주식에서 돈을 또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렇게 클릭해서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두 종목 정도 한번 소개를 좀 시켜 드릴 텐데요. 예, 이제 케이엘넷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최근에 뭐 이런 어떤 상승들이 나왔습니다. 힘도 들어왔고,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가 굉장히 좀 괜찮다라는 어떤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현재 자리에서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천천히 한번 모아가 보시고 상승 빵 주면 요런 어떤 전고점 5280원 정도를 전고점 저항대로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, 이 친구를 돌파를 못한다면은 또 하루 이틀 조정 주고 다시 또 한번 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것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는 또 본느라는 건데요. 예, 뭐 최근에 여기에서 굉장히 강한 어떤 힘들이 들어왔습니다. 힘도 들어왔고, 월봉을 봤을 때 아직까지는 상승의 어떤 모멘텀이 남아있고 뭐 4270원 정도는 터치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이런 자리를 보면 한 4600원까지도 갈 수 있고, 4600원을 뚫어준다면은 괜찮은 어떤 흐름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지금 이 검정색 20일 이평선이 보일 겁니다. 맞죠? 상승하는 어떤 21선에 딱 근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가 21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탈하는 자리에서 모아가셔야 되고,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탈하지 않는 자리에서 모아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상승을 빵 쏘겠죠. 자, 그러면 뭐 전고점 4270원 돌파하는지 관찰하면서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뭐 거의 다가 뭐 급등 내지 상승이 모든 종목들이 다 나왔습니다. 나왔고, 오히려 뭐 행복나눔 가족방에 계신 분들께서 유튜브 종목들을 보면서 저하고 이제 소통하는 어떤 그런 분들께서는 유튜브 종목들도 많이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면서 매매도 많이 하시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좀 구체적이고 좀 재미있는 어떤 매매를 위해서 매매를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전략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입장하셔가지고 서로 좀 재미있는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예. 또 내일도 힘차게 또 여러분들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